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생명의 삼 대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삼 대 요소라고 하면 잠, 그리고 숙면을 이야기할 수 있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밥, 밥 먹는 거, 음식 먹는 거. 세 번째 물. 예. 우리가 잠을 안 자면 죽어요. 그렇죠? 잠을 안 자면 죽습니다. 밥을 안 먹어도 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밥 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잠자요. 물을 안 먹어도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먹어야 돼요. 물론 뭐 자연에 있는 이 햇빛이나 공기를 마셔야 하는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사람이 사람이 인간적으로 지켜야 하는 거, 갖춰야 하는 거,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어, 갖춰야 하는 것이 부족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상한 질병이 나타나기 때문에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잠을 안 잔다, 적게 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을 하루에 세 시간만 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밤에 일한다거나 뭐 혹은 뭐 드라마를 본다거나 텔레비를 본다거나 게임을 한다거나 뭘 하더라도 하여튼 장사를 하든지 잠을 세 시간만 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낮에는 잠 안 잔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을 세 시간만 자게 되면, 세 시간 내지 네 시간만 자게 되면 사람이 이 뇌가 통증이 와요. 뇌가 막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뇌도 휴식이 필요하거든요. 휴식이 필요한데 사람들이 이 뇌가 휴식이 필요한 걸 몰라요. 우리가 조금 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사람이 일하는 거 반, 활동하는 거 반, 그 다음에 잠자는 거 반, 원래는 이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인류가 문화라고 하는 문화생활이 생기면서 뭐 공부도 해야 되고 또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삼 등분으로 나누는 겁니다. 잠자는 거 삼분의 일, 뭐, 어, 직장 다니는 거 삼분의 일, 나머지 문화생활 하는 거, 뭐 밥을 해먹는다든지 극장 가다든지 뭐 데이트 한다든지 뭐, 어, 어, 직업 무슨 훈련을 받기 위해서 뭐 배우러 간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에, 이 문화생활 속에 끼워 맞춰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잠이 이렇게 부족하게 되면, 할 일이 많다고 해서 잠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뇌는 죽어가는 뇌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뇌가 죽어가는 뇌로 만들어가게 되면 사람이 병이 생기지 안 생기겠습니까? 어, 가장 큰 병은 백혈병이에요. 예. 숙면이 부족하게 되면 백혈병, 우리가 혈액암이라 그러지요. 혈액암, 피가 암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잠을 적게 자는 사람은 불면증이 와요. 습관적으로. 어, 습관적으로 적게 자는 생활을 한 사람은 잠 자고 싶어도 잠이 안 와요. 불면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건강한 사람은요, 밥 먹고 나서 또 한숨 자고, 또 밥 먹고 나서 한숨 자고, 일하고 나서 잠깐 한숨 자고, 이렇게 자꾸 잠을 자요. 여러분, 혹시 몸이 많이 아픈 사람은요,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물 잘 먹어보세요. 몸 아픈 것이 있어지나 없어지나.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저기 동양대학교에서, 어, 아주대학교에서 제가 강의할 때에, 그때 교수로 있을 때에, 어, 저는 이제 평생교육원에서, 어, 교수 생활을 하니까, 했으니까, 그때, 어, 그 교감 선생님 사모님이 십오 년 동안 몸이 아파서 바깥 출입을 못 해봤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밥 한 시간 씹어 먹는 훈련을 했어요. 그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니까 우리 평생교육원에는 뭐 교감 선생님 은퇴하신 분들, 교장 선생님 은퇴하신 분들, 뭐 선생님들 은퇴하신 분들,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뭐 식당 사장님들, 무슨 사장님, 뭐 무슨 사장님 이런 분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예, 그렇다고 하는 것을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 밥을 한 시간 씹어 먹는 훈련을 했어요. 어, 식당에 가서 우리가 점심을 이제 같이 먹는데, 점심 먹을 때에 밥 한 시간 동안 먹는 겁니다. 예. 한 시간 먹기 전에 숟가락 놓지 마세요. 하여튼 반찬이 많이 있으니까, 그죠? 식당에 가면 반찬 많이 두잖아요. 한 시간 동안 밥 먹는 훈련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교감 선생님, 아, 교감 선생님 사모님께서 밥 한 시간 씹어 먹는 훈련을 교감 선생님하고 같이 했나 봐요.
하, 일 학기가 다 끝나기 전에 사모님이 <laughs> 예, 바깥에 걸어 다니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좋은 이야기를 합니까? 밥을 한 시간 씹어 먹는 이야기는요, 하루에 네 시간 동안 걸어 다니는 거 만보 걷기 전에 만보, 이만보 걷기보다 더 중요합니다. 예, 밥을 한 시간 씹어 먹는 거는요, 만보, 이만보 걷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밥을 한 시간 씹어 먹고 난 다음에 뭐 오천 번만 걸어도요, 우리 몸이 굉장히 좋아져요. 밥 한 시간 씹어 먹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잠 이야기 하다가 밥으로 갔네요. 그죠? 그래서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병이 걸리는데, 대체적으로 뭐 혈액암이 걸린다든지, 그 다음에 뭐 불면증을 가져온다든지, 그 다음에 뇌에 관계되는 질병들이 생겨요. 어떤 질병? 뇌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파킨슨이 와요. 파킨슨이 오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내가 잠을 적게 자서 스트레스도 있지만은 또 하나 스트레스는 남들이 나인데 말을 하는데 나인데 안 좋은 이야기를 해요. 내 마음을 상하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머리가 스트레스가 되지요. 그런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두 가지 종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을 많이 해가지고 어, 뇌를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 남의 안 좋은 이야기들을 듣는 스트레스, 잠을 안 자는 스트레스, 세 가지가 하나로 묶여지게 되면은 뭐 파킨슨도 생기고, 어떤 사람은 간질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치매가 생기고, 어떤 사람 자폐가 생기고, 어떤 사람 정신분열증이 생기고 그래요. 이 잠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몸이 아픈 사람은요, 잠을 충분히 자고 밥을 충분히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면 병이 저절로 낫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잠자고 밥 먹고 물 먹는 것은 생명의 삼 대 요소라고 그랬잖아요. 잠 안 자고 밥 제대로 안 먹고 물 제대로 안 먹으면 생명의 삼 대 요소가 죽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병자가 되는 거예요. 뭐, 뭐 부정맥 생긴다? 이것도 잠을 안 자서 그래요. 어, 뭐 여러 가지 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제가 좀 간단한 것만 이야기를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밥이에요. 밥. 잠잘 때요. 그 다음에 중요한 잠이 있어요. 잠을 이렇게 옆으로 자면 안 돼요. 옆으로 자면 안 되고 이렇게 허수아비 잠을 자야, 자야 돼요. 이렇게 허수아비 잠을.
어. 이렇게 자는, 자는 잠이 제일 좋아요. 이렇게 훈련을 해야 돼요. 자꾸 옆으로 뒤집는 버릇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메고 주무세요. 이렇게 자면 좋아요. 이렇게 훈련을 해야 돼요. 이렇게 딱 자는 훈련이 아주 좋은 잠을 자는 거예요. 우리가 논문을 쓸 때에 어떤 사람은 옆으로 잠을 자면 좋다, 어떤 사람은 엎어 자면 좋다, 뭐 여러 가지 논문들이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바르게 잠을 자야만이 척추가 틀어지질 않아요. 척추가 견고하고 바르게 성장하고 자라야 몸이 이상이 안 생겨요. 척추가 이상이 생기면요, 온 인체에 대해서 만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잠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밥으로 넘어가지요. 예, 밥으로 넘어가는데, 제가 밥 한 시간 씹어 먹으라 그랬잖아요. 반찬을 많이 넣고, 그 다음에 과일들 많이 넣고, 과일 같이 먹으면서 밥하고 과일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밥하고 견과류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밥하고 채소 많이 넣고 야채 많이 넣고 이렇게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한 시간 씹어 먹어야 돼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밥을, 반찬을 많이 넣고 한 시간씩 씹어 먹는 것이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나이가 자꾸 들면 들수록 이 밥 먹기 싫어해서 밥을 두 끼 먹는 사람이 있지요. 그 다음에 뭐, 뭐 얇은지 과일 같은 거, 어, 과일 물론 좋아요. 여러분, 과일 같은 거, 뭐, 이런 거 가지고 한 끼를 밥을 먹고 밥을 두 끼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지요? 잘 들어주셔야 돼요. 밥을 두 끼 먹으면요, 남자들은 병이 잘 안 생겨요. 어, 괜찮은데, 남자들은, 하여튼, 남자는 병이 좀 덜 생기는 편이에요. 여자들은요, 이렇게 밥을 하루에 두 끼만 먹고 한 끼는 야채를 먹는다든지, 뭐, 과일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면요, 십 년 지나고 십오 년 지나면요, 이 손들이 백 살 먹은 할머니 살보다 더 쭈글쭈글해져요. 얼굴이 쭈글쭈글해져 버려요. 이렇게 주름살이 생겨요. 왜? 뇌가 죽어버리거든요. 제때에 밥을 먹지 않고 두면은 이 뇌가 자꾸 쭈그러져요. 여러분, 요즘 젊은 사람들 얼굴이 이렇게 좁아지는 사람 봤죠? 원래 얼굴이 이렇게 좀 둥그름해야 돼요. 어? 원래 이렇게 얼굴이 좀 둥그름해야 되는데 이렇게 턱 쪽으로 이렇게 작아지는 사람이 있어요. 예. 밤에 잠을 잘 안 자고 밥을 제때 잘 안 먹으면 이렇게 얼굴이 작아져요. 삼각형으로. 여러분 다니다 보시면 그런 분들 보이죠? 요즘 젊은 어, 사람들 밤에 잠 잘 안 자고 밥을 제때 안 먹고 항상 보면 이렇게 줄어들어요. 밥 두 끼 먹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자꾸 얼굴이 쭈글쭈글해져요, 여러분들. 예. 잠이 부족하고 밥이 부족하게 되면 이 얼굴이 자꾸 쭈글쭈글해져요. 예. 손이 쭈글쭈글해져요. 살이요, 자꾸 늘어나요, 살이. 잠자리가 부족하게 되면요, 잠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이 살이 있잖아요. 살같이, 살같이 피부가 억세져요. 부드럽질 않아요. 피부인데 부드럽지가 않고 짐승처럼 이렇게 억세게 돼요. 그래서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은 어떤 병이 들었을 때 치료가 잘 안 돼요. 밥을 두 끼 먹는 사람도 치료가 잘 안 돼요. 물 안 먹는 사람도 치료가 잘 안 돼요. 참 중요한 이야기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가지고 백날 다녀도 백날 첫날 다녀도 이 생명의 삼 대 요소를 잘 지키지 아니하면 병이 잘 안 낫습니다. 근데 이걸 잘 지키면서 병원에 가보세요. 병이 잘 낫습니다, 여러분. 물 하루에 밥 먹기 전에 오백 씨씨, 밥 먹고 나서 한 시간 있다가 오백 씨씨, 하루에 네 번, 그러면 이천 씨씨 먹지요? 하루에 물 이천 씨씨만 먹어주면 우리 몸이 좋아집니다. 물이 충분해야 돼요. 몸이, 물이 충분하지 않으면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자꾸 몸이 아파요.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 우리 어, 한번 보세요. 뭐 육십 이상 되신 우리 어르신들, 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우리 한번 보세요. 물을 자꾸 안 먹는 사람들은 몸이 자꾸 아파져요. 예, 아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자꾸 아파지는 사람은 잠이 부족하고 밥이 부족하고 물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잘 충족하게 채워주게 되면은 아픈 몸이 없어져요.
밥을 두 끼 먹게 되면은요, 대표적으로 변비가 생기죠. 잠이 부족한 사람들은 변비가 생겨요. 왜 변비가 생기는가를 여러분들이 몰라가지고 무슨 차 먹어야 된, 차 먹으면 괜찮다, 뭐 먹으면 괜찮다, 별 소리 다 해도 절대로 여러분들이 잠을 충분히 자는 사람이라야 치료가 되지, 뭐 먹어가지고 치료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오산입니다. 삼 대 원칙을 잘 지키면서 하게 되면 항문병이 안 생겨요. 변비가 안 생겨요. 잠이 부족한 사람들은 변이 안 나는 거예요. 아침에 딱 일어나면 물 먹으면 변이 막 쏟아져야 돼요. 이게 훈련이 되면요, 일주일, 이주일 훈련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침 일어나면 그냥 물 좀 먹기 전에 변이 나와요. 그렇지만 물을 먹고 나서 변 보는 게 좋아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물을 먹어야만이 우리 몸을 자꾸 깨끗하게 씻어내요. 물 구십오 퍼센트는요, 구십오 퍼센트는 청소하는 거예요. 우리 몸을 청소하는 거예요. 우리 몸이 더럽잖아요. 우리 몸이 굉장히 더러워요. 더러운데 이 몸을 청소하는 거예요. 나머지 오 퍼센트는 영양분으로 우리 몸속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작용하고 영양분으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 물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에 영양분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물이 부족한 사람은요, 밥을 잘 먹는데, 음식을 잘 먹는데 몸이 자꾸 아파져. 그 물이 부족한 거예요. 예, 음식도 제때 잘 먹어야 되지만은 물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 속에 보통 한 끼당 이백 씨씨를 먹는다 그래요. 이백 씨씨 먹으면은 뭘 먹어요? 채소와 야채를 많이 먹어야 이백 씨씨를 먹는다 그래요. 근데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은 물이 없어요. 또 고기를 먹으면요, 이 고기는 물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요. 어, 태워야 되니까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채소와 야채를 먹는 사람은 하루에 이천 씨씨 먹으면 굉장히 좋은데, 그러면 보통 한 끼당 이백 씨씨가 또 밥하고 채소에서 나오니까 하루에 약 이천육백 씨씨를 먹는 겁니다. 이천육백 씨씨를 먹는 건데 뭐 조금 부족해도 괜찮긴 한데 이 정도 먹어요. 먹는데 밥에도 물이 없는 고기를 먹고 물도 먹지 않고 하게 되면은 이 병 들면요, 어, 여러 가지 병이 들겠죠. 머리가 아파지는 병부터 시작해서 우리 몸에 자꾸 아픈 데가 생겨요. 예, 몸이 아파서 어, 몸져 누워 있는 사람들은요, 이 생명의 삼 대 원칙을 잘 지켜나가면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 제가 지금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만신이 아프다 그래요. 뭐 안 아픈 데가 없다 그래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안 아픈 데가 없다 그래요. 근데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어떤 병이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 치료해내요. 그런데 십 퍼센트는 누가 안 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잠을 제때 안 자는 사람, 잠 열두 시 이후에 잠자는 사람들, 밥을 제때 안 먹는 사람들, 밥을 적게 먹는 사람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특별히 밥을 적게 드시는 분들은 치료가 안 돼요. 그래서 저 집 오면은 저는 밥 백 그램 드시는 분들 밥 오백 그램 먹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오백 그램 먹는 훈련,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밥을 많이 드셔야 돼요. 나이가 들수록 밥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야 몸에서 밥을 많이 먹어야 영양분을 흡수하겠지요. 야채와 채소를 많이 먹어야 우리 몸에 흡수할 영양분이 있지요. 어, 밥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드시고, 그지요? 잠도 많이 자고 밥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해야 우리 몸에 병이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어, 대표적으로 나이 들면은 뭐가 많이 생겨요? 자, 우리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생겨요. 퇴행성 관절염. 어, 퇴행성 관절염은 의사들이 만들어낸 용어예요. 의사들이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만들어낸 용어인데, 연골이 닳았다 그러잖아요. 그죠? 연골이 닳았다. 여러분, 절대 연골 닳지 않습니다. 연골이 닳았다 그래가지고 인공적으로 그 긁어내고 나머지 인공으로, 인공적으로 연결하지요. 그지요? 그럼 병신되는 거예요. 이게 병신이지 뭡니까? 여러분, 퇴행성 관절염 있는 분 제가 낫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어, 아주 쉬워요. 저는 이렇게 칩을 하나씩 가져다닙니다. 이렇게. 저는 이거 하나만 하면 낫게 할 수 있어요. 수술 안 하고. 어. 아니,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판정 났는데, 병원에서 판정이 났는데 어떻게 제가 낫게 한다 그럽니까? 낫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이 계단을 올라오지 못해가지고 겨우 겨우 이렇게 어? 부축해가지고 올라와요. 제가 십 분만 하면요, 걸어다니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뭐예요? 연골 닳았지 않은 거예요. 연골 닳았으면 어떻게 걸어가요? 안 되지요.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노력을 좀 하시면 돼요. 어떤 노력을 하시냐? 만보 걷기 운동이 좋은데 만보 걷기까지는 가지고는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하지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런닝머신을 타면은요, 하루에 두 시간 백이십 분을 한 달만 타보세요. 연골이 회생이 됩니다. 그럼 왜 연골이 닳았다 그러냐? 연골은 짓눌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굳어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 껌을, 껌이 이렇게 여러분 납작하잖아요. 그 납작하죠? 그게 짓눌려 있는 상태지 이게 연골이 닳아가지고 없어진 게 아닙니다. 아, 막 찢어졌다 그래요. 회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들이 만들어낸 용어이고, 연골이 닳았다 하는 것은 이거는 의사들이 속이는 거예요. 속지 않아야 돼요. 절대로 연골은 닳지 않습니다. 옛날에 무릎 아프다고 수술해 본 적이 있어요? 옛날에는 수술 안 했어요. 네. 지금 와서 퇴행성 관절염은 수술해요. 지금 애들도 수술하고 있더라고. 그지요? 퇴행성 관절염은 런닝머신 하루에 백이십 분. 런닝머신은요, 여러분들이 도보로 많이, 저, 저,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걷는 것보다 런닝머신을 타면은 훨씬 훈련 효과가 좋고 내 몸을 건강 관리하는 데 효과가 매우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런닝머신은 실내 안에서 하기 때문에 이 공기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공기가 좋은 곳에 운동을 해야 하는 분야는 만보 걷기를 통해서 바깥에서 하시면 되고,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런닝머신을 하루에 백이십 분씩 두 시간씩 한 달만 딱 타면 런닝머신이 치료가 됩니다.
쉽지요? 저는 돈 안 들이고 쉬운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안 들이고 치료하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다 가르쳐 주고 나면 여러분들 병원 안 가잖아요. 그지요? 병원도 먹고 살아야죠. 병원에 가실 분들은 가시고, 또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저한테 오시면은 또 제가 치료해드리고. 네. 제가 지금 특별한 치료하고 있잖아요. 기억력 상실증, 현재의 상태가 뇌에 입력되지 않는 것, 이것도 치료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치료하느냐? 현재의 상태가 뇌에 입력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우리가 애기들이 태어, 애기가 태어나가지고 자랄 때까지 이게 힘이 없어요. 이게 주먹 쥐는 힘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걸어 다닐 때 하나 하나 이렇게 걸어 다녀요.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그죠? 그게 한 살, 두 살, 세 살쯤 나가면 이제 조금 힘이 생겨서 주먹도 쥐고 이렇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요게 근력이라 그러죠. 근력이 부족한 사람은 기억력, 기억력, 현재의 상태, 기억력이 뇌에 입력이 잘 안 돼요. 근데 세 살, 네 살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입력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력 상실증이나 건망증 같은 경우에, 치매 같은 경우에, 치매하고 뭐 건망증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 기억력 상실증은 현재의 상태가 뇌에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주먹을 꽉 이렇게 쥐지 못하는 그런 상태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메모를 해가지고 그 메모한 걸 매일 기록을 하는 게 좋습니다. 기록은 기억을 앞선다라고 합니다. 기록을 자꾸 하면은 잊어먹질 않아요. 여러분들 영어 단어를 외울 때에 아이들이요, 그냥 눈으로 아브라함, 마더, 파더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연필로 쓰면요, 노트에다가 대고 백 번, 이백 번 쓰면요, 이건 절대로 안 잊어먹어요. 평생에 안 잊어먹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기록하는 것은 기억을 앞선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록은 기억을 앞선다. 자, 대표적인 것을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것을 말씀드렸고, 어, 우리 사람들이 주로 어디가 많이 아프냐 그러면은 하체가 부실하게 되면 온몸에 병이 와요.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상체 운동 삼분의 일만 하시고 하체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하체 운동은 제가 뭐 하라 그랬어요? 런닝머신을 두 시간 타라 그랬어요.
예, 백이십 분, 두 시간 타면 굉장히 좋습니다. 두 시간 타고 그 다음에 야외 나가서 만보, 뭐 혹은 오천보 걸어도 괜찮아요. 만보 걷기를 하면 이제 공기도 좋은 공기도 마시고 실내에서는 훈련을 통해서 퇴행성 관절염을 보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척추가 보호가 되잖아요. 척추 운동도 됩니다. 이 런닝머신을 타게 되면은 퇴행성 관절염만 치료되는 것이 아니고 척추가 바르게 자리를 잡는 거예요. 예, 척추가 바르게 자리를 잡아야만이 몸에 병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허리 아픈 사람, 다리 아픈 사람, 이 모든 것들이 런닝머신을 타면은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어, 오늘 제가 많이는 <laughs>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간에는 생명의 삼 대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저한테 질문하시고 어떤 병이든지 치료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입니다. 예, 저한테 오시면 어떤 병도 치료가 가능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